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무리 제가 이렇게 생겼다고 해도 절대로 절대로 욕하지 마세요. 여러분을 위해서 제가 지금 홀딱 벗고 쇼하는 거랑 마찬가지요, 이거는. 예, 갑시다. 스이, 해! 아싸, 좋냐! 아싸, 좋다! 하나, 둘, 셋, 넷, 해! 둘, 셋, 넷, 물안나 저리야 저는겨. 하나, 둘, 셋, 넷, 왕거리 집을 고개마다 그리마다. 아, 우리 죄송해요. 우리 벽제농협이 어, 엄청 복이 들어오는 곳인가 봐요. 왜냐면 제가 이제 우리 두 선생님을 여기에다가 월요일날 보조로 세웠거든요. 그랬는데 세우자마자 우리 이효정 교수님이 사월달부터 실버릴라 댄스로 또 어, 강사 수업이 나와서 이를 앙다물고 가보라 인간아 이랬는데, 예, 제가 보내줬는데 또 어, 하자마자 이제 우리 차정숙 선생님이 오늘부터 또 갑자기 오늘부터 수업이 들어와서 또 이제 못하게 됐어요. 그래서 박수 한번 해주시라고 감사합니다. 예, 예. 자, 그래서 이제 대타로 선생님 올라오세요. 이제 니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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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 <laughs> 예. 그 윤지영 선생님이, 예, 윤정 선생님이 왔습니다. 그래, 우리 윤정 선생님, 어, 이마, 이 가운데로 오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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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로 오세요. 예, 저한테 오면은요, 살이 막 십 킬로그램 이상씩 빠져요. 그래서 여기 온 지 얼마 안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계속해서 여러분은 빠지는 지영이를 보게 될 겁니다. 인사 한번.
안녕하세요. 윤지영입니다. 부족한 점 많으니 많이 이쁘게 봐주세요.
이제 지금 시작인 게 이따 올라와서 노래 한 곡이요. 예, 그래. 예. 이제 우리 선생님도 저한테 와갖고 십 킬로그램 넘게 빠졌거든요. 여기 우리 이 선생님. 예, 이 선생님도 저한테 와서 십 킬로그램 넘게 빠졌어요, 살이. 아까 차정숙 선생님도 한 오 킬로그램 빠졌어요. 근데 이제 저 선생님도 제가 십 킬로그램 넘게 뺄 거예요. 어떻게 빼냐고 물어보지 말고 빼고 싶으면 저한테 오면 돼. 예. <laughs> 자, 다시 갑니다. 없는 걸로 하고 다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다시 가, 이제 시작이야. 박수! 예.
에이, 아싸, 헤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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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하나, 둘, 셋, 넷, 헤이. 물건 없는 이니까. 둘, 셋, 넷, 으라, 저거리가 위에 둘, 셋, 넷, 왕거리 집을 짓는 고개 바닥을 비마다 으라서 소리쳐서 이 가슴이 터지도록. 아싸 좋다.
아싸 좋다.
아, 시그다 시그다 야.
얼씨구다 시구다 다.
깔래 깔래 장녀.
빨래 빨래 좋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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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이쁜 사도 글씨 좀 키워봐. 나를 두고 가는 이가. 둘, 셋, 넷, 돌아올 기약이나 사장님께 들고 가서 도토리 물을 싸서 허리춤에 달아주면 항상 흐르는구나 바깥의 김동이라. 박수! 선생님, 제가 이빨 까는 동안 글씨 좀 키워주세요. <laughs> 예, 이게 따끈따끈한 처녀야. 우리 윤지영 선생님이 여기 보조하려고요. 이거 삼백사십만 원 주고 사가지고 이제 갖고 왔어요. 여기 박수 한번 해주세요. 돈 많이 벌어라고. 우리 벽제농협을 손들어 이렇게 했기 때문에 아마 돈 잘 벌 거예요. 오늘 노래교실 가야 되는데 누워가지고 갈까 말까 망설인 사람 손들어. 예, 어, 왜 힘들어서 오기 싫었어요? 예, 그런데 오고 나니까 괜찮죠? 예, 이게 이제 내 마음속에는 세 가지 생각이 있어. 첫째는 생각이 있고, 하나는 자각, 서로 느, 세, 내가 느끼는 생각. 하나는 사각이요. 그건 나를 죽게 만드는 마귀의 속삭임이요. 내 마귀가 지금 왔다 갔다 가지 말아라, 가지 말아라, 가지 말아라 그랬는데 이겨가지고 왔기 때문에 아우 그래요. 이제 그 생각이 많아지는 거를 이게 나를 죽이는 생각이다 생각하고 분 일어나갖고 오면 되는겨. 와서 보면 이렇게 이쁜 영주가 이빨을 까면서 얼마나 열심히 해. 그리고 우리 그날 어, 저 산악회 가신 분 손들 산악회. <laughs> 난 거 알았지? 아, 아우 세상에. 제가 새벽부터 가가지고요. 그날 새벽부터 가가지고 일곱 시에 출발해서 갔어요.
나도 사진 찍어 왔어.
그랬어? 그런다고 성질 낼 것까지는 없잖아. <laughs> 어찌됐든 여러분들이 막 호응을 많이 해줘가지고 제가 너무너무 좋았어요. 제가 그리고 오늘도 안 보신 분을 위해서 제가 장구를 한번 쳐야 되겠다. 그리고 장구를 가지고 왔어요. 이따가 제가 장구를 쳐서 여러분들에게 즐겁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다 됐어요?
여긴 된 것 같은데 이제 또 여기가 됐는지 모르겠네요.
국계는 쬐깐해졌는데요? 예. 여기는 키우고 우계는 죽여버리고, 예, 그렇게 모든 것이 하나 죽으면 하나 살고 이러긴 하더라고. 자, 그래서 이제 막가는 여행에서 제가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할아버지가 복권에 당첨이 됐어. 복권에 당첨이 됐어요. 그랬는데 사람들이 물어본 거야. 복권 당첨돼서 돈이 많으니까 어떻게 했으면 뭐가 제일 소원이냐. 그러니까 나보다 한 스무 살 어린 거다고. 한번 살아봤으면 좋겠다. 근데 할머니도 있는데 그 지랄이요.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할머니한테, 아니 할아버지가 이런 생각을 한다는데 할머니는 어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살아보라 그래요. 저 인간 기계 다 고장 나버렸어요. <laughs> 아이고, 애매한 이빨을 깠는데도 아직까지도 <laughs> 또 깐다 또 깐다. 이제 어떤 여자가 화장실을 갔는데 남녀 공용 화장실이야. 남녀 공용. 가고 딱 앉아있는데 문이 고장이 나갖고 문을 못 잠근겨. 그래갖고 앉아서 일을 보고 있는데 남자가 너무 급하니까 그냥 남녀 공용이니까 남자가 너무 급하니까 이걸 열고 달라들어갖고 문이 고장 나니까 문을 빵 연 거예요. 됐어요? 문을 빵 여니까 <laughs> 여자가 일단 야 이 새끼야!
일단 해봐요.
너는 눈도 없냐 이 새끼야! 여기는 여성 전용이야! 그랬더니 웃기시고 자빠졌네. 문을 탁 열죠. 이것도 여성 전용이다. 아직도 안 돼?
일단은 해봐요.
일단은 해봐.
네, 일단 해봐.
옳지. 그러면 고장난 박시계. 아우 진짜 이게 안 돼가지고 내가 망가졌네. 아 진짜. 어떻게 제목이 째까내죠. 제목이.
세월아 너는 어디 돌아도 보지 않느냐. 둘, 셋, 넷. 나를 속인 사람보다 네가 더 약속하더라. 하나, 둘, 셋, 넷. 한두 번 사랑 때문에 울고 났더니 저만큼 가버린 세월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아싸 좋냐? 아싸 좋다. 아싸 좋냐도. 아싸 좋다. 아이 튀기 튀기 튀기. 다 치기다 치기다 치기. 아이씨고. 저치고. 칙칙칙칙칙칙. 칙치기 칙칙 칙칙. 치마가 좀 움직여야 되지 안 움직여. 정준아 너는 어디 모른 척하고 있느냐. 하나 둘 셋 넷. 나를 버린 사람보다 네가 더 무정하더라. 뜬구름 쫓아가다 돌아왔더니 어느새 흘러간 정줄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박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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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헤이! 뭐 별거 있더냐. 이러면 욕을 먹지. 살면 되는 거지. 술 한 잔에 시름을 털고 따뜻한 웃음 한번 웃어보자 세상아. 하나 둘 셋 넷. 시계 바늘처럼 돌고 돌다가 가는 길을 잃은 사람아. 둘 셋 넷. 미련 따윈 없는 거야. 후회도 없는 거야. 헤이! 아, 세상살이 뭐 다 그런 거지 뭐. 여기 나왔다. 와 여자가 좋아, 술이 좋아, 친구가 좋아, 싫다는 사람은 없어. 너도 한번 해보고 나도 한번 해본다. 하나 둘 셋 넷. 시계 바늘처럼 돌고 돌다가 가는 길을 잃은 사람아. 둘 셋 넷. 미련 따윈 없는 거야. 후회도 없는 거야. 헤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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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살이 뭐 다 그런 거지 뭐. 세상살이 뭐 다 그런 거지 뭐. 아까 화장실 시리즈가 또 있어. 여기도 남녀 공용 화장실이었는데 여자가 화장실 가고 오줌 싸러 들어갔는데 누가 거시기를 한 보따리 싸놓은 거야. 왜 여자가 어우 짜증나 그러고 안 싸고 나왔어요. 근데 그 다음번에 남자가 쑥 들어갔는데 에이씨 여자가 쌌으면 좀 내리놓아야지 이러니까 이 여자 뭔지 너무 억울하잖아. 지가 안 쌌는데. 야 이 새끼야 김난가 봐 이 새끼야. 새로 쌌으면 김나잖아.